네, 칠일이 독해 오십 Vocabulary Test 변형 C 우리 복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 번부터 보면은 온라인 판매는 현재 회사 수익의 거의 절반을 차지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온라인 판매를 영어로는 당연히 online sales라고 얘기하겠네요. Online sales. 그 다음에 차지하다니까 여러분 설명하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차지하다라는 의미도 되는 표현이 뭐였어요? Account for 였죠. 그죠? 그래서 online sales account for, 그 다음에 나머지는 우리가 예습할 때 봤던 부분이잖아요. 그죠? 거의 절반, 어, nearly half of the company's revenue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라는 말이 있으니까 now도 넣어줄 수 있겠네요. 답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이렇게 online sales now account for nearly half of the company's revenue라고 되어 있습니다. revenue 이렇게 발음해요. 요 발음을 좀 틀렸던 친구들이 있었고 half는 여러분 L 자체가 묵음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발음하면 됩니다. 뭔가 좀 불편한 느낌으로 발음을 하는 친구들이 좀 있었어요. Half 그냥 편하게 L 아예 없다고 생각하고 발음하면 되니까 half of the company's revenue라고 하면 되겠죠. 자, account for 꼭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어, 범위를 차지하다가 될 수도 있고 또 설명하다라는 의미도 같이 있다는 거죠. 어떠한 범위를 설명하는 것이 그 범위를 차지하다라고 생각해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기름 유출은 지역 해양 생물에 비참한 영향을 미쳤다 이건데요. 자, 일단 시제가 과거이기 때문에 어, 영향을 미치다 할 때 have an effect on 이란 표현 알고 있죠. Have an effect on 요건데 물론 그 effect를 복수형으로 지금은 쓸 거고요. Have effects on 이라고 표현할 건데 비참한 영향이니까 자, C로 시작하는 비참한 뭐였습니까? 어, 대재앙의 catastrophic 이었죠. 그래서 자, 기름 유출 the oil spill had catastrophic effects on the local marine life. 이게 정답이었습니다. 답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the oil spill had catastrophic effects on the local marine life. 이렇게 돼 있죠. 지역 해양 생물에 비참한 영향을 미쳤다. 자, 요거 발음과 강세 틀렸던 친구들이 꽤 많았습니다. 자, catastrophic, catastrophic 강세가 삼음절이 있네요. Catastrophic effects 이렇게 발음을 해야 돼요. 자, 넘어가도 될까요? 자, 삼 번입니다. 과학자들은 열대존, 아, 열대존이래. <laughs> 어, 과학자들은 아마존 열대우림에서 새로운 곤충종을 발견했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과학자들은 scientists 발견했다, discovered. 자, 우리말의 앞부분과 뒤에 있는 부분을 먼저 영어로 옮길 때가 많죠. 어, 앞부분, 뒷부분 먼저 영어로 옮기면 편할 때가 많습니다. 선생님이 늘 하는 얘기죠. 자, scientists discovered. 자, 그리고 이제 새로운 곤충종인데 이 부분은 우리가 이제 암기했던 부분이니까 a new species of insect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에 아마존 열대우림 in the Amazon rainforest 라고 하면 될 겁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게 정답이 되는 건데, 자, discovered a new species of insect. 여기 s 붙이지 않습니다. 왜냐면 지금 종이 하나기 때문에 그래요. species는 단수와 복수형이 똑같습니다. 지금 앞, 앞에 a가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새로운 종이죠. 그래서 s를 붙일 필요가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새로운 곤충종을 발견했다. In the Amazon rainforest. 아마존 열대우림에서. 자, 이 정도로 보겠습니다. 자, 사 번인데요. 그들의 서식지의 파괴는 이 동물들을 큰 위험에 빠뜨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서식지의 파괴. 일단 파괴니까 destruction이 되고요. 여기 그들의라고 되어 있으니까 of their habitat 이렇게 쓰란 얘기겠죠. Destruction of their habitat. 그 다음에 이제 주어가 destruction인 셈이니까 put이 아닙니다. 빠뜨린다, 빠뜨렸다가 아니잖아요. 과거 시제라면 put을 그냥 쓰겠지만 지금은 현재 시제로 표현하는 거니까 puts 뭐뭐뭐 마지막으로 큰 위험에 빠뜨린다니까 at great risk라고 표현할 건데요. 자, 이 동물들을 부분만 이제 넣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destruction of their habitat puts these animals at great risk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확인해 볼까요? 자, destruction of their habitat, 그들의 서식지의 파괴는 puts these animals, 이 동물들을 at great risk, 큰 위험에 빠뜨린다. Risk는 여기서 셀 수 없는 명사이기 때문에 어, 앞에 관사를 쓸 필요가 없었던 겁니다. 됐을까요? 자, 오 번 볼게요. 작은 회사에서는 다방면에 능한 사람이 종종 전문가보다 더 가치가 있다. 우리 예습할 때 거의 이 문장 거의 통으로 우리가 미리 확인했던 부분이 확인을 했었죠. 그죠? 자, 작은 회사에서는 부분만 넣어주면 되겠네요. In a small company, 작은 회사에서는 A generalist is often more valuable than a specialist 라고 하면 됩니다. A generalist, 다방면에 능한 사람이 is often more specialist than a 여기다 쓰, 쓰겠습니다. Let's give him a round of applause 할 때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Let's give him a round of applause. 그에게 박수 한번 쳐줍시다 라는 의미의 표현이죠. Let's give her a round of applause 이렇게 쓸 수도 있겠고요. 그녀에게 박수 한번 쳐줍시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해가지고 Let's give her a big round of applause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이거 잠깐 지울게요. Let's give her a big round of applause 이런 식으로 쓰기도 하고 어, big도 많이 쓰는데 let's give her a huge round of applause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요. great를 쓸 수도 있고 어, 이제 가장 많이 쓰이는 거는 이제 big이나 huge를 더 많이 쓴, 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Let's give them 그들에게 let's give them a huge round of applause 라고 얘기하면 큰 박수 한번 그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이해가 됐죠? 어쨌든 applause라는 게 박수 갈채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박수를 받았다, receive applause라는 표현을 우리가 여기서 배운 겁니다. 뭐에 대해서 for his outstanding performance까지 묶어서 덩어리로 기억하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됐죠? 다시 원래대로 바꿔놓고 넘어갈게요. 자, 여기까지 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구 번입니다. 과학자는 그 실험에 예상치 못한 결과에 바, 당황했단데, 당황하다라는 의미의 표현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으니까 B로 시작하는 단어로 한번 표현을 해봐라. 어, 과학자는 the scientist was baffled, 당황했죠? By the, 뭐뭐에 의해서, by the unexpected results of the experiment. 기억납니까, 여러분? 자, 확인해 볼게요. The scientist was baffled by the unexpected results. 예상치 못한 결과에 당황했다. Of the experiment. 자, 이 부분을 어, 정확하게 대답을 못한 친구들이 좀 있었습니다. 어, 실험이 experiment라고 발음이 돼요. 요걸 약간 경험이라는 의미의 experience 느낌 비슷하게 발음을 했던 어, 잘못 알고 있었던 친구가 있었어요. Experiment, 이게 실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생도들은 훈련의 일환으로 리더십 기술을 배운다 라고 돼 있는데요. 여기 배우다가 좀 특이했죠, 그죠? 그냥 learn 말고 비동사 피피인데 be taught를 활용했죠. teach의 이제 어, 말하자면 수동태 표현입니다. 생도들은 cadets are taught, 배운다, leadership skills as part of their training 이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cadets are taught leadership skills. 리더십 기술을 배운다. As part of their training. 그들의 훈련의 일환으로 라고 할 때, 자, as part of는 약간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무엇 무엇의 일환으로 라는 부분, 어, 뜻이고요. 무엇 무엇의 부분으로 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A를 안 붙이는 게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한다면 관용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보통 붙이지 않고요. 또 한 가지 이유는 어, part가 예를 들어서 뭐 부분이나 조각, 부품이란 의미로 쓰일 때는 a를 붙일 수도 있죠. 그리고 심지어 이 문장에서도 a를 붙이는 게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근데 어울리지는 않아요. 그들의 훈련의 어떤 딱 한 부분으로서 라는 의미라면 a를 붙이는 게 어울리겠지만 지금은 어, 훈련의 어, 어떤 일환으로, 그죠? 한 부분으로 보다는 그 훈련의 어, 부분으로, 일환으로, 어, 훈련의 어떤 음, 큰 맥락 속에서 리더십 스킬을 배운다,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어, 붙이지 않는 것이 더 자연스럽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요. 그냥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As part of는 그냥 관용적인 표현이에요. 여러분 그거 알잖아요. 무엇 무엇에 참여하다라고 할 때도 take part in을 쓰죠. 여기도 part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부분을 차지하다라는 뜻이 맞습니다. 어, 무엇 무엇에 있어서 어떤 부분을 차지하는 거니까 결국은 참여하다가 되는 거거든요. 참고로 participate in, participate in 이렇게 바꿔 쓸 수도 있죠. 무엇 무엇에 참여하다. 맞아요? 음, 다시 take part in, participate in 같은 의미의 표현이고 여기 part가 나오는데 마찬가지로 앞에 a를 붙이지 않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 어, 관용적인 표현이라서 그리고 여기서의 part는 어, 셀 수 없는 명사로 쓰인 것이다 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자, 그래서 as part of는 이상한 표현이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볼게요. 이 프로젝트는 음, 이 프로젝트는 이사회로부터 최종 승인이 없다면 시작될 수가 없다라고 되어 있어요. This project cannot begin. 예, 시작될 수가 없다. Without the final approval from the board. 자, 이거 그대로 쓰면 되겠죠. The project cannot begin without the final approval from the board. 여기 이제 from을 어, 아까 조금 전에 요거 이제 녹화하기 전에 어떤 학생이 요 전치사를 얘기를 못 해가지고 예, <laughs> 되게 어, 어, 그 확인이 안 돼서 이제 아슬아슬하게 통과하는 모습을 봤는데, 자, 그 이사회로부터 뭐뭐로부터라고 할 때는 from을 쓰는 게 맞습니다. 어, 그 학생은 여기서 on이라는 전치사를 말했던 것 같은데 on이 아니고 from이 맞죠. 어, 이사회로부터의 승인, 최종 승인 없다면, 최종 승인이 없다면 어, 그 프로젝트는 시작이 될 수 없다. Cannot, the project cannot begin without the final approval from the board. 여기까지 쭉 다 한번 살펴봤, 살펴봤습니다. 자, 또 한번 쭉 봤는데 어, 예습 우리 자료도 열심히 보고 또 복습 자료까지 쭉 이어서 본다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어, 이런 문장들은 여러분 눈여겨보다 보는 걸 넘어서서 어, 거의 암기하다시피 하면 굉장히 좋아요. 예, 꼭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문장도 좀 이렇게 들으면서 한번 적어보기도 하고, 예, 또 곱씹어 보기도 하고, 살짝 단어를 바꿔서 어, 또 연습해 보기도 하고, 항상 모든 문장은 어, 내가 써먹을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 놓는 것이 좋으니까 어, 문법적으로 조금 틀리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면 언어가 늘지 않아요. 어, 많이 틀려봐야 언어는 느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이 표현을 가져다가 내가 이렇게도 표현해보고 저렇게도 표현해보고 하는 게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어, 변형 C 어, 복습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